안녕하세요, 한창헌 변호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소송은 기세다 이고 부제는 프레임 씌우기 전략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소송에서 사실은 매우 결과를 좌지우지하고 영향을 크게 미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한 몇 해 전에 TV에서 프로그램을 하나 본 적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 내용이 뭔고 하니 실제로 변호사, 로펌의 대표 변호사들이 나와서 인턴 변호사들을 이렇게 교육시키는 내용을 방영한 내용이었어요. 거기서 제가 봤을 때 이제 우리가 소장을 쓰는데 제일 처음에 이제 첫 서명이죠. 첫 서명인 소장을 쓰는데 인턴들한테 가르쳐 주기를 그 대표 변호사들이 소장에는 간략하게 요지만 써가지고 이렇게 법률적인 주장만 명확하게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교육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것을 보고는 조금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속으로. 오늘은 왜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러면 그 변호사님들이 그 인턴들을 교육했던 내용은 틀린 내용이냐? 아닙니다. 틀린 내용이 아니고 일반론적으로는 오히려 이렇게 변론하시는 분들이 더 많죠. 근데 저는 좀 변론 스타일이 다르고 왜 다른지와 그게 왜 효과적인지 또 결과에 엄청 영향을 어떻게 이렇게 좋게 미칠 수 있는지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습니까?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을 만나면 뭐라고 생각하죠? 사람을 처음 보는 사람을 만났다. 그러면 첫인상이죠. 첫인상. 첫인상이 많은 것을 좌지우지하고 첫인상이 그 사람에 대한 그 인식에서 끝까지 가는 경우도 많죠. 물론 다른 경우도 있지만 사실 첫인상이 나빠서 좋을 건 없을 만큼 첫인상은 중요합니다. 사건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사건에 있어서도. 자, 저번 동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건을 보는 기준은 누구를 기준으로 해서 이게 효과적이냐 어떠냐를 판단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 판사님이라고. 판사님. 우리 의뢰인도 아니고 변호사의 관점도 아니고 상대방한테 공격하려고 상대방한테 막 매기는 내용으로 보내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판사님한테 잘 보이는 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또 결과적으로 효과적이기 때문에 판사님의 시선에서, 판사의 시선에서 모든 사건을 왜 이렇게 변호하는지도 판사의 시선에서 판단하셔야 됩니다.
첫인상. 자, 판사 입장에서 보세요. 자, 우리 뭐 의뢰인이 A고 원고라고 할게요. 뭐 B 상대방 소송을 합니다. 근데 판사님의 여기 눈을 뚫었어요. 봅니다. 사건은 이 하나인가요? 사건이 하나예요? 아니죠. 판사님은 이 A와 B가 우리 말고도 있고 막 수백 개, 수천 개의 사건을 보고 있을 거예요. 이걸 다 재판을 개별로 하면서 이걸 판결문을 써야 되는 입장이 판사님의 입장이죠. 근데 소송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소송은 우리가 소장 내고, 우리가 원고일 때 소장 내면 상대방이 한 1개월 정도 지나가지고 여기 답변서 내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나요? 1개월 정도 지나가지고 우리가 또 반박 준비 서면 내고, 또 1개월 정도 지나가지고 상대방이 또 재반박 준비 서면 내고, 또 1개월 정도 지나가지고 하고, 그래가지고 한 6개월 이래 지났을 때 판사님 입장에서는 판결문을 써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이 서면들에 대해서 모든 법률적인 판단을 다 하셔야 되고, 판사님 입장에서 관점에서 이러한 복잡한 사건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판사 입장에서는 어때요? 사건이 너무 많겠죠. 많고 이 개별 사건마다의 특징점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 보세요. 우리가 10가지의 주장을 해야 됩니다. 10가지의, 우리는 이 10가지를 봐주세요라고 내가 주장을 하는데, 소장을 그냥 간략하게만 써가지고 소장에서 3가지 주장하고, 두 번째 준비서면에서 2가지 주장하고, 마지막 준비서면에서 3가지 주장하고, 마지막 또 준비서면에서 또 2가지 주장하고, 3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2 해서 10가지를 봐주십시오라고 봤을 때 판사님 입장에서는 이게 오늘 내일 내는 것도 아니고 제출하는 기간이 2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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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개월, 2개월 해가지고 제출하는 이 10가지 요인을, 우리가 강조하는 요인을 빠뜨리지 않고 판사님이 누락하지 않고 판단해 줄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세요. 이 여러 가지 사건을 하는 중에 판사님 관점에서. 우리만 이거 주장하나요? 상대방도 주장해요. 여기서 2가지. 이거 봐주세요 판사님. 이거 3가지. 상대방 5가지만 주장해도, 그러면 이 10가지 주장과 이 5가지 주장을 또 비교 분석해서 누구의 말이 옳냐 그러냐, 누구의 편을 들어줘야 되냐를 판단해야 되는 게 판사의 관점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주장을 하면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그래서 저는 제 스타일은 첫 서면이, 제가 원고를 대리할 때는 소장이 되는 거고요. 제가 피고를 대리할 때는 답변서가 되는 겁니다. 첫 서면에서 우리가 제시하는 증거라든지 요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일목요연하게 직관적이고 증거적이고, 저번에 제가 서면 쓰는 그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증거를 다 판결문을 쓸 수 있는, 판사님이 판결문을 쓸 수 있는 설명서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쟁점별, 그 다음에 목차 잡기, 구성 잡기를 모두 다 전략적으로 판단해 가지고 첫 서면에서 거의 우리가 10가지를 100%의 힘을 써야 된다면 거의 첫 서면에서 90%의 힘을 써가지고 첫 서면을 냅니다. 단순하게 그냥 요지만 채우고 뭐 상대방 반박 보고 또 재반박해야지가 아니고, 그리고 이렇게 내면서 상대방이 어떻게, 우리가 이런 주장을 하면 상대방이 어떻게 나올지를 대충 알고 있어요. 상세하게 상담을 해서 상대방의 답변을 보고 그걸 재반박하는 것이 아니고 미리 다 예견을 해서 상대방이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해야지 이런 모든 것을 계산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장황하지만 그래도 목차나 증거나 직관적이고 요지가 설명이 되게끔 해서 첫 서면을 내는 거예요. 첫 서면을 내면 이렇게 해서 첫 서면을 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첫 서면을 봤을 때 우리가 제가 의뢰인 관점에서만 뭐 우리 의뢰인에 대해서 좋게 판단해 주십시오 이런 감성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의뢰인 말이 진실임을 증거적으로 입증하고 법률적으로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판사님, 아까처럼 그렇게 판단해야 되는 판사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렇잖아요. 동일한 컵에 물이 있어요. 우리는 이 물이 반밖에 없다고 주장해야 되는 사람이고 상대방은 이게 반이나 있다고 주장해야 되는 쪽이에요. 그랬을 때 이게 왜 컵에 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을 해서 이게 반이나 있는 게 아니고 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주장이 맞다. 우리의 반밖에 없다고 봐야 된다고. 이 사건을, 하나의 사건은 그냥 객관적인 사건이죠.
물잔에 컵이 반이 채워져 있어요. 근데 이것을 주관적으로 평가를 할 때는 어떤 사람은 우리 입장에서는 반밖에 없기 때문에 상대방이 문제가 있다, 위자를 줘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고, 상대방은 반이나 내가 했기 때문에 충분한 내 의무를 다했다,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증거적으로 모든 것을 입증해내면서 이것을 보는 판사한테 첫인상이, 아, 이 사건에서 애매하게 이렇게 컵에 물이 반이 잠겨 있지만 이 사건에서는 물이 반밖에 없는 게 맞네 라는 프레임을 씌워버리는 거예요. 왜? 왜 그럴까요? 아주 상세하게 입증을 해놓고 증거를 내놓고 법률적으로 정리가 모두 일목요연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장황하지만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판사 입장에서는 여러 수백 개 수천 개의 사건을 봐야 되는데, 이 사건은 서면에서 막 쪼개진 게 아니고 첫 서면, 나중 서면, 뭐 추가 서면, 추가 주장, 시간 순서도 엉망으로 꼬여 있는 게 아니고 처음 들어온 서면에서 쫙 정리가 되어 있다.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게 충분히 입증이 있다는 점에 대해서, 그리고 그게 법률적으로 어떻게 의미한다는 점에 대해서. 그러면은 판사는 우리가 제시한 이 빨간색이라고 할게요. 색안경을 쉽게 말해서 끼우는 거예요. 프레임을 씌우는 거예요. 판사 눈에. 우리 사건의 관점에서 이 물컵을 판사가 바라보게 되면 반이나 인내가 아니고 왜 반밖에 없지라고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왜 반밖에 없지라고 판단하는 근거가 이 설명서는 판사는 우리가 제출한 서면을 쥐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이게 반밖에 없습니다, 이건 반이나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싸우는데, 첫인상에서 판사 입장에서는 이 사건을 여러 가지 수백 개의 사건 중에서 이 사건을 판단할 때 이 사건 첫인상이 매겨지는 반밖에 없는 사건, 물이 반밖에 없는 사건이라고 첫인상을 박아 넣는 거죠. 그러면은 상대방이 그때서야 자기들이 막 어떻게 막 서면을 내고 뭐를 내고 이거 반이나 있는 거라고 입증하고 하는데, 상대방도 우리 수준으로 한 번에 딱 제대로 된 서면을 한 번에 제출해 가지고 판사님 우리도 정말 설명 잘했고요, 우리 프레임 맞습니다라고 하면 되는데, 이렇게 변론을 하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상대방 주장들은 막 쪼개져서 들어오고 시간적으로 뒤죽박죽이고 뭐가 뭔지 모르겠고, 우리는 시간순 또 딱 지켜가지고 증거적으로 일목요연하게 설명이 돼 있다면, 결국에는 판사는 우리의 유리한 관점에서 사건을 바라보게 된다. 그게 바로 우리 사건에 대한 첫인상이 판사한테 되는 것이고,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냥 판사님이 똑똑하시고 하니까 우리의 속뜻을 다 알아주겠지. 내가 요만큼만 주장하고 증거를 이만큼 내 정리 안 하고 붙여놔도 판사님이 밤새 이거를 꼼꼼하게 정리해가지고 우리의 증거 요지를 충분히 파악을 해주시겠지 하면서 재판을 갔는데, 판사님이 상대방 서면 낸 거 보고 우리한테 불리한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도저히 나는 불리하다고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적으로 그냥 간략하게 갔을 때는. 여기에 대해서도 아주 아주 좋은 판사님을 만나가지고 변호사가 이렇게 막 엉망이라고 표현하기엔 그렇지만 좀 기본적인 내용으로 제대로 정리 안 하고 막 내놨더라도 판사님이 알아서 다 정리해주고 면밀하게 살펴주고 그래주면 참 좋은데, 판사님들이 대부분 그럴 수가 없어요, 현실적으로. 그리고 판사님 입장에서는 서로 막 공방이 오가고 6개월 뒤에 판결문을 쓸 때서야 모든 서면들을 취합해서 보지, 재판 중간에는 그럴 수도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첫 서면이 중요하다. 첫 서면에서 승기를 잡아버리면은 이 승기가 끝까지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중간에서도 뭐 조정이 잡힌다거나 재판 절차 진행에 있어서도 우리 서면은 하나만 읽어봐도, 맨 첫 서면만 읽어봐도 이 사건 요지가 다 정리가 됐기 때문에 판사님은 자꾸 우리 쪽으로 유리하게 재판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상대방 보고 그냥 좀 위자료 해갖고 합의 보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자꾸 우리한테 유리하게 이끌어지는 선순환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첫 서면이 조금 간략하게 나가고 요지만 정리해서 나가고 이런 스타일로 변론을 펼치게 되면은 복불복이 돼버려요. 아주 좋은 판사님 만났거나 내지는 상대방도 똑같이 뭐 대충대충 해왔다 그랬을 때는 뭐 비등비등하니까 판사님이 알아서 하시겠지만, 한쪽에서 이렇게 밀고 들어가 버려서 기세를 잡아버리고 판사님한테 프레임을 씌워버렸다면, 프레임을 씌웠다는 게 뭐 판사님을 뭐 거짓말로 호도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어쨌든 아까 물컵의 비유처럼 이 물컵을 바라볼 때 우리한테 유리한 관점에서 평가를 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사건은 복잡하잖아요. 뭐 당사자들이 하는 이야기라든지 뭐 증거라든지 이게 정리가 딱 보기 좋게 직관적으로 안 돼 있어 버리면은 결국에는 판사님 입장에서는 엄한 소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지엽적인 부분만 보고. 그런데 한쪽에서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전략을 펼쳐버리면은 아주 좋다. 그리고 이게 변호사한테도 유리한 게 뭐냐면, 사건이라는 거는 변호사 입장에서도 까먹을 수 있어요. 까먹을 수 있죠. 뭐 우리 의뢰인께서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주장을 해달라고 하지만 그 주장을 내가 쪼개서 한다고 소송에는 소장에는 간단하게 넣고, 뭐 우리 의뢰인이 세 가지 주장해달라고 했는데 소장에는 한 가지만 넣고 나중에 서면 나갈 때 두 가지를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세 가지를 주장을 안 해놔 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이게 두 번째 서면 나가는 게 내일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한 2개월, 3개월 뒤에 나간단 말이에요. 그때 깜빡하고 두 가지를 더 주장해 줘야 되는데 변호사 한 가지만 더 주장해 준다든지, 의뢰인 이 사건에서 세 가지가 우리한테 유리한 포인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우리한테 유리한 포인트가 두 가지만 주장이 된다든지, 이런 오류도 범할 위험성이 큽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세 좋게 밀어붙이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왜 그럼 다 이렇게 하면 되지? 다 그럼 다 길게 쓰고 다 정리하고 할 말 그냥 앞에 다 내버리면 되지. 그럼 간략하게 소송할 이유는 1도 없잖아. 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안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초급 변호사다, 변호사가 좀 경력이 약하다 그랬을 때는 이렇게 기세 좋게 밀어붙이기 위해서는 사실은 어때요? 말을 많이 해야 되죠. 말을 많이 해야 돼. 정리도 잘해야 되지만 일단 말은 많이 해야 돼. 근데 소송에서 어때요? 말이 많으면 어떨 위험이 있어요? 실수를 할 위험이 생기죠. 그래서 처음에, 자 보세요. 처음에 그 프로그램에서 일반적으로 다른 변호사들이 소장에서는 조금 간략하게 가는 전략을 취하는 이유가, 괜히 내가 말을 뱉어놨다가 상대방이 다른 증거를 낸다거나 다른 전략에서 혹시라도 문제가 되지 않을까 우려하기 때문에 적게 내는 거예요. 이거는 맞는 이야기예요, 사실은. 그럼 무슨 말이 맞단 말이야가 아니고, 이렇게 말을 지금 제가 하는 대로 소송을 기세로 밀어붙여서 말을 많이 해도 괜찮으려면 계산이 정확하게 돼야 됩니다. 이 말이 많다고 해가지고 모든 이 말을 많이 내뱉는 내용이 전부 다 계산이 다 돼 있어요. 상대방이 이렇게 나올 거야, 저런 증거를 낼 수도 있어. 모든 경우의 수를 다 계산해서 쓰는 거예요. 근데 이 계산이 안 되는 경우에는 절대로 이렇게 저처럼 소송 전략을 펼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경력이 짧다, 예를 들어서 소송 경력이 짧아서 내가 실수할 수도 있다. 이 사건을 내가 꿰고 있지 못한다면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전략, 첫 서면부터 말을 많이 하는 전략이 안 좋을 수 있어요. 역으로 이게 어떤 경우에 먹힌 경우가 있냐면, 제가 반대 이 지금 이혼소송은 아니고요. 사해행위 취소소송인데요. 저희가 피고대리였어요. 피고대리였고 원고가 이렇게 말을 막 많이 했어요. 그냥 내가 그 말의 계산이라거나 법률적 판단이 명확하게 100% 계산이 안 되면은 말을 많이 하면 안 좋은데 자기 딴에는 기세로 밀어붙일 거라고 이렇게 말을 많이 했어요. 근데 여기서 무슨 말을 했냐면 이 사해행위를 언제 어떻게 알았다를 썼단 말이에요. 근데 사해행위 소송은 이 안날로부터 1년 안에 제기해야지, 안날로부터 1년이 지나버리면은 게임 오버입니다. 제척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뭐 내용을 살필 필요도 없이 기각이 돼요. 뭐 각하든 기각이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피고 대리였고 상대방 소장을 쫙 보니까 아주 친절하게 제가 자기가 몇 월 며칠 날 이걸 사해행위를 언제 인지했던 걸 써놨더라고요. 소송 더 할 게 뭐가 있어요. 제가 그냥 상대방 거를 물어 뜯어가지고 안날로부터 1년 지나서 제척기간 지났으니 끝났다 라고 해서 물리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게 감당이 돼야지만 계산이 돼야 되고 감당이 돼야지만 이 소송 전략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예를 들어서 이혼소송이다라고 하면은 이혼소송 경험이 많고 상대방이 어떻게 나올지 뭐 그 의뢰인 면담을 통해 단순히 그냥 기본 요건 사실에 대해서만 물어보고, 예를 들어서 그 내용대로 소장 쓰고 또 상대방이 그거 아닌데 뭐 하고 뭐 내면은 또 의뢰인한테 전화해갖고 그거 아니라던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의뢰인하고 상담을 처음부터 면밀하게 하고 상대방이 어떤 증거를 들고 있는지 어떤 주장을 할런지 명확하게 모르면은 또 경우의 수를 나눠 가지고 모든 계산을 거친 다음에는 우리 증거를 딱 들이밀고 기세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예. 그럼 저는 이때까지 이렇게 해갖고 상대방한테 물어뜯긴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계산이 돼야 돼요. 명확합니다. 이거는 뭐 애매할 것도 없어요. 위험할 것도 없어요. 계산이 되는 변호사는 명확하게 쓸 수가 있어요. 내가 뱉은 말 단어 하나라도 내가 다 계산이 돼 있으면은 전혀 문제될 게 없다. 근데 이게 법률적인 의미에 대해서 계산이 명확하게 내 안 서는 사람이라면, 변호사라면 이런 서면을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당사자들 소송할 때 변호사 안 쓰고 당사자들 소송할 때 막 있는 이야기 없는 이야기 자기들이 다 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상대방한테 한 방 먹히고 다시 변호사한테 들고 오면 이미 이거는 game over가 돼 있어요. 이미 내가 증거도 없는 이야기를 상대방한테 유리한 이야기를 막 뱉어놨거든요. 그러면 노련한 상대방 변호사는 이걸 물어뜯어 가지고 역전을 그냥 게임을 오버 시켜버린다. 하지만 우리 쪽에서 노련한 변호사라면, 우리 쪽에서 정확하게 계산이 되는 변호사라면 소송 전략적으로는 첫 서면에서 90% 정도의 힘을 투입을 시켜서 이 서면 하나로 이 판사님이 이 서면을 이 사건의 설명서처럼 손에 쥐고 있으면서 끝까지 판결까지 쓰실 수 있게끔 정리를 해버리면 우리는 소송의 주도권을 잡게 되고 첫인상도 좋고 기세도 잡게 되고, 상대방은 이미 이런 소장을 받고 나면은 상대방 변호사가 뭐 별로 할 말이 없어. 사실은 제가 어떤 때는 이런 소장을 들이밀었을 때는 이제 상대방이 이제 이 소장 받고 변호사 선임하러 갈 텐데 과연 할 말이라도 있을까 싶을 정도로 밀어붙여 놓거든요. 이렇게 밀어붙여 놓으면은 결국에는 사건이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 이걸 미리 안 내고 조금씩 조금씩 내가 카드를 풀겠다 이래 버리면 결국에는 그럴 수 있다. 그리고 이게 완전히 100% 무조건 이래 내가 들고 있는 걸 모두 다 제출해야 된다는 아니에요. 전략적으로 상대방이 뭔가를 내면 재반박을 해야지라고 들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략적으로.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그 자기가 전략이랍시고 계속 뭐 10가지 중에 막 3가지만 내고 7가지 들고 있다가는 길어지고 기세도 못 잡고 흐지부지 되고 까먹고 실수하고가 나와요. 그리고 판사님은 10가지 중에서 이 3가지만 보고 판단해버리고 이렇게 되면 왜 우리는 10가지가 있는데 왜 판사님은 3가지만 적시하면서 판결문 썼지? 이렇게 하면서 억울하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거는 소송은 기세다. 첫인상이 중요하고 그것은 곧 첫 서면에서 결정되는 경우가 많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